68살 박은숙 씨는 평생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며 아들을 키웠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홀로 지내는 그녀에게 아들 부부는 점점 소원해져 갔습니다. 형식적인 안부 전화만 오갈 뿐 진심 어린 대화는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중소기업 부장으로 승진한 아들이 집에서 축하 모임을 하겠다며 은숙 씨에게 청소와 음식 준비를 부탁했습니다. 서울까지 올라간 은숙 씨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합니다. 냉장고는 텅 비어 있었고 손주들의 방은 엉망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이었던 것은 손주의 일기장이었습니다. 부모에 대한 외로움과 관심에 대한 갈망이 절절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30년 넘게 아이들을 가르쳤던 교사로서 은숙 씨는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손주들이 부모의 무관심 속에서 얼마나 외로워하는지 말입니다. 모임 중 은숙 씨는 아들 부부를 따로 불러 그동안 쌓였던 서운함을 폭발시켰습니다. 자신은 가정부가 아니라 존중받아야 할 어머니라는 사실을 절규했습니다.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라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아들 부부는 그제야 자신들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며칠 후 아들 부부가 찾아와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학원 일을 줄이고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겠다고, 어머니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은숙 씨는 아들 부부를 용서했지만 이제는 자신의 인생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등산 동호회에 가입하고 친구들과 새로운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산 정상에서 펼쳐진 풍경을 바라보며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68의 나이에도 새로운 시작은 가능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부모의 희생은 당연한 것이 아니며 노년에도 자신만의 삶을 살아갈 권리가 있다는 진실을 말입니다.